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와!
로,
여러분, 무너지는 타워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저희는 로우랑 사탕이랑 감귤이랑 같이 무너진 타워를 할 거예요.
네, 참고로 수박감귤 채널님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로우랑 수박이랑 감귤이.
로우랑은 로우랑 전화를 하면서 같이 할 거예요. 근데 로우가 안 보이네요.
맞아요.
로우 어딨어?
근데 로우, 로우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어요.
근데 수박아.
야, 로우야, 너 크게 말해.
로우야, 같이 가.
응, 수박아.
어?
나 안 기다려도 돼?
오, 내가 일 등이다.
어?
얘들아, 일 등, 이 등 그런 거 하지 말자.
네, 근데 나 안 기다려주면 안 돼?
오케이, 그럼 기다리지 말자, 그냥 원하는 대로.
우리 원하는 대로 하자.
야, 수박아, 같이 가.
아, 근데 로우야, 너, 너가 다시 통할 수 있니?
아, 야.
얘들아, 로우야, 너 어딨어?
간.
아, 저기 있다.
로우 어딨어?
로우야!
여기.
오, 로우야, 같이 가.
로우 지금 태초야?
<coughs> 얘들아, 근데 우리 될 수 있으면 같이 가자.
오케이.
그래, 근데 또 나머지 한 명을 이름을 어떻게 정할 거야?
감귤이, 감귤이, 감귤이.
감, 감귤이 네 동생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사탕이의 감귤이. 어, 로우야, 잘 가, 태초로.
야, 삼 대 일입니다, 이제부터.
안 돼! 살려줘! 나 태초야!
얘들아, 내가 살릴게.
얘들아, 나 태초야!
나도 같이 가! 야, 나도 같이 가!
얘들아, 지금 내가 유일한 희망이야.
야, 수박아 어딨어?
그래. 나 여기 태초야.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너 어디?
여기, 보이지?
나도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같이 가자.
가자.
얘들아, 너희 어디야?
<coughs>
그래, 너는 어디야? 나 알고 보니까 위에 있는 거 아니지?
나 너보다 위에 있을 것 같은데?
너 어딘데, 사탕아?
나? 나 몰라. 여기가 얼만큼 높은 거지?
야, 야, 수박아 같이 가자고!
그래, 같이 가자.
키읔.
어, 로우야, 나 지금 외출인데?
<coughs>
어, 벌써?
외출?
근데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거기 외출이 있어?
어, 어, 빨리 와줘.
사탕아, 내가 알려줄까? 그래.
야, 어딨냐고!
잠깐만, 니가 왜 가잖아요.
야, 수박아, 너 나 기다려야지.
아니, 근데 나 지금 우리 로 이기는 콘텐츠로 우리 최대한 빨리 가자.
오케이, 그럼 그냥 다 같이 따로 빨리 가자.
근데 나 이제 외출인데?
나 외출이야.
야, 사탕아, 내가 도와줄게.
어, 너가 해주라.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오, 고마워.
아, 로라 이리 와.
침착해,
아! 야, 이제 괜찮은데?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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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여기로 가고. 아, 私は태초데스.
야, 로우야, 그 와중에 나 태초다.
지금 감귤인 태초래요.
이제 대충 알겠지?
아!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방금 뭐야, 화면이
저기 왜 태초세요?
아, 여러분, 저 사탕이 좀 도, 도와주느라 좀 난장판이었고요.
수박아 정말 고마워.
다른 사람, 그 다른 집, 다른 집, 다른 집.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하지?
어?
하지 마.
로벅스 줘.
나 하나 물어볼 게
에?
빵이야.
야, 그건 아니지.
있는데.
수박아, 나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
어?
내가 사탕이 알겠고, 이제 너 알겠는데 다른 그 애 있잖아.
이 세계에서 로벅스는 돈이야, 돈.
감귤이.
아, 오케이. 아, 나 자꾸 까먹어. 단지라, 너 왜 태초야?
나 이유를 알고 싶지 않을걸?
야! 으악! 야, 로우야, 너 어딨어?
어떠한 이유로 퇴출한다?
로우야, 너 어딨니?
나?
어.
나 너 위에.
아.
이제 아래.
태초부터.
아싸.
야, 방금 그 들린 그, 그, 그 배경화면, 배경, 배경 사운드 같은 비명 소리는 뭐야?
야, 그 까마귀 뭐야, 까마귀 소리.
나 돌고래야.
로우야, 너 까마귀 없니?
야, 로우야, 너 어디야?
야, 얘들아, 나, 얘들아, 나 여기서 지금 로우, 얘들아, 나 지금,
축하해. 야, 이 치오가이는 뭐냐?
얘들아, 나 지금 여기서 로우 보이거든?
아니, 나 순간 떨어지는 줄 외출해서.
얘들아, 얘들아, 로우 여기서 빨리 가자, 빨리.
오케이. 난 로우 어쨌거나 이기고 있어.
야. 근데 로우 지금 안 움직이고 있어.
어, 나쁜 애들.
지금 로우 이기고 있어.
나쁜 수박이 사탕이. 나쁜 수박이 사탕이 감귤이.
야, 야, 지금 모두가 로버, 로버, 그, 우리, 우리 지금 모두가 로우를 이겼어. 근데, 근데 잠깐만, 나 태초인데?
어, 얘들아, 내가 제일 높은 곳이니?
다 날 이겼다고?
얘들아, 나 기다려줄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지금 태초라고.
근데 수박이가 왜 내 아래야? 다 이겼으면.
어?
어? 로우야, 너 어디 있는데?
나? 두두두두 그거 옆으로 기울어져.
아, 안 돼! 너가 나보다 위에잖아!
응.
얘들아, 얘들아, 분발하자, 분발하자.
선반. 아, 그래, 나 순간 돌고래가 됐어. 아, 잠깐만, 나
맞아. 너의 비명소리가 유튜브에 모든 소리에 다 들렸어.
여러분, 저 이걸 성공했어요.
야, 지금, 야, 지금, 야, 지금 우리 아이패드 파괴된 거 아니야? 지금 고막 소리 때문에?
어, 로우, 특히 로우의.
잠깐만, 나 성대모사가 좀 많이 과격했다.
어, 잠시만. 나 배터리 십 퍼센트인데?
나 충전해.
너희 어딨어?
나 여기야.
아니, 근데
여기.
어, 야, 저기 로우다!
사탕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무서워. 얘 얼마나 간 거야?
안 돼! 저기 로우 있어.
아니, 얘 얼마나 간 거야?
야, 나 여기서 로우 보이는데? 뭐지?
어?
로우야, 안녕?
여긴데?
안녕? 이거 어떻게
안녕? 잘 가? 나 사탕이 지나쳤다!
안 돼!
나도 이제 기울어진 두두두두다.
응, 걱정 마. 나 사탕이 이겼어.
아, 안 돼!
안 돼.
나 이기다니!
아직 영상이 많이 남았다고 안 돼.
아니, 그, 근데
우린 널 꼭 이길 거야.
아, 진짜 로우 진짜.
이거를 깨야 되잖아.
구독, 구독, 좋아요의 힘이 필요해.
역전당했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서 로우를 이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맞아요.
코코아, 코코아를 제발, 저, 레오가, 아니, 로, 레오 크로가 이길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똑같이 눌러주세요.
지금, 지금 여러분, 지금 로가 한 여기쯤에 있는 것 같아요.
제발요!
이쪽쯤에, 이쪽쯤. 지금 그린, 지금 분홍색으로.
아! 안 돼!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자, 여러분, 저는 태초고요.
고난이도야.
저는 이 게임을,
어, 저기 있다!
전 이 게임을 그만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